자, 뻐끔뻐끔 배틀 오늘 해볼 녀석은 바로 요 바닷장어입니다. 이 녀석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녀석 중 하나거든요. 벌써 스킬 레벨도 구 레벨까지 찍어놓은 상태죠. 레벨이 자신 이하인 물고기를 공격했을 때 원래 이게 삼십 퍼센트인가? 자, 어쨌든 삼십 퍼센트 정도의 추가 데미지를 처음에 줬었는데 현재 구 레벨까지 찍으면서 삼십구 퍼센트까지 올라가게 됐습니다. 자, 이 추가 데미지 입히는 거 요게 진짜 사기거든요. 자, 체력은 오백칠십구, 공격력은 백육십칠로 공격력이 높은 편입니다. 자, 요거 그렇다면 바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죠. 갑시다. 자, 이번 맵 플레이 해보면서 느끼셨을 텐데 요 녀석이 때릴 때는 뭔가 더 강하게 때리는 느낌을 받으셨을 겁니다. 자, 그 이유가 바로 이 약육강식 스킬 때문인데요. 자, 자신하고 동레벨이거나 레벨이 낮은 녀석을 때리게 되면은 요렇게 이펙트가 쾅 생기면서 더 강하게 때리거든요. 팡! 그쵸? 막 깨무는 이펙트 나오죠. 그러면서 추가 데미지를 입힐 수가 있게 됩니다. 이 추가 데미지 딜이 <laughs> 어마무지하죠. 자, 이렇기 때문에 이번 맵에서의 거의 포식자 수준입니다. 자, 보이면 그냥 가서 냠 물어버리고, 나보다 레벨 낮은 녀석은 너무나도 쉽게 잡습니다. 자, 이 녀석도 칠 레벨짜리 바로 컷. 자, 팔 레벨짜리도 와, 두 방에 컷입니다. 이 딜이 너무 셉니다, 이거. 자, 십일 레벨짜리 나보다 레벨이 높은 <laughs> 녀석한테는 안 되죠. 이런 건 도망가야 됩니다. 자, 무조건 나보다 레벨 낮은 녀석을 공략해야 된다는 점. 아, 비켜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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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봐. 아, 잠깐만, 이거 먹고. 아, 잠깐만, 귀상어가 여기서 왜 나와? <laughs> 도망가. <laughs> 도망가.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자, 일단 구 레벨짜리 상어. 상어는, 아, 잡아줘야 되는데, 상어. 아직 상어 다 못 모았거든요. 근데 저 귀상어가 저를 노리고 쫓아오죠. 알겠어, 알겠어. 갈게, 갈게, 갈게. 안되겠다. 대보물 먹고 혼내주도록 합시다. 가자! 태화! 다 쪼매내져라. 어딨어? 그 많던 녀석들 다 어디 갔어? 십 레벨, 십이 레벨짜리들은 필요 없어. 사라졌다고 한다. <laughs> 아니, 레벨, 레벨 높은 녀석들이 하나도 없다니. 어? 저, 저, 저 녀석? 저 녀석 십구 레벨? 오케이. 십구 레벨짜리 하나 잡아줬습니다. 자, 이제 레벨이 십사 레벨 됐으니까 나보다 낮은 녀석은 그냥 가서 창창 하면 사라지죠.
자, 십삼 레벨짜리. 자, 중요한 거는 낮은 레벨도 되지만 동레벨도 된다라는 점. 자, 해서 이번 맵에서 키울 만한 물고기를 찾는다면은 요 녀석도 추천드립니다. 자, 벼룩병 먹어주면서 스킬 레벨 십 레벨 찍어줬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십이 퍼센트죠. 와, 추가 피해 사십이 퍼센트. 그러면 이제 딜이 말도 안 되게 세거든요. 요렇게 때려주면서 나보다 레벨 낮으면은 그냥 쉽게 쉽게 다 잡아버립니다. 자, 십사 레벨짜리 요렇게 잡아주고, 어? 잠깐만, 고기 뺏어먹기 왕건이. <laughs> 아싸, 왕건이 먹었다. 자, 대보물 한번 더 까주도록 합시다. 자, 해주면서 무적변, 아, 잠깐만, 아, <laughs> 아, <laughs> 아니, 아, 이게 뭐냐고. <laughs> 이게 뭐냐고. 자, 오늘은 요렇게 바닷장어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요. 확실히 너무나도 좋은 스킬을 가지고 있죠. 자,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